함께 나눌 이사야 25장의 말씀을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음이니라. 주께서 성읍을 돌무더기를 만드시고 견고한 성읍을 황폐하게 하시며 외인의 궁정을 되지 못하게 하사 영원히 건설되지 못하게 하셨으므로 강한 민족이 주를 영화롭게 하며 포악한 나라들의 성읍이 주를 경외하리이다. 주는 포악자의 거기서와 폭풍과 같은데 빈궁한 자의 요새이시며 환난당한 가난한 자의 요새이시며 폭풍 중에 피난처이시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셨사오니 마른 땅에 폭양을 제함같이 주께서 이방인의 소란을 그치게 하시며 폭양을 구름으로 가림같이 포악한 자의 노래를 낮추시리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이 산에서 주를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되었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되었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사망을 영원히 멸절하여 주 여호와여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백성에서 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며 여호와의 손이 이 산에서 나타내시니 모압이 거름물 속에서 조개를 밟힘같이 자기 처소에서 밟힐 것인즉 그가 헤엄치는 자가 헤엄치려고 손을 폄같이 그 속에서 그의 손을 펼 것이나 여호와께서 그의 교만으로 인하여 그 손이 능숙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누르실 것이라. 내 성벽의 높은 요새를 헐어 땅에 내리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시리라. 아멘. 네, 오늘 함께 나눌 이사야 25장의 말씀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으로 자기 백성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해서 이사야가 노래하고 있고, 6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은 땅을 멸망시키시는 그 하나님의 목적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멸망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모든 세상과 피조물들을 죽음의 장막으로부터 구속하시기 위한 것이다 라고 하나님의 이런 심판의 이유를 설명하고 있고, 마지막 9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은 원수, 여기서는 모압이라는 나라로 묘사가 되는데 원수에게서부터 우리를 건져내시고 원수를 멸하시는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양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시편 25장, 아니 이사야서 25장의 말씀은 전체적으로 축제의 분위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그런 장입니다. 오늘 이사야 25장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1절 말씀 제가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음이니라. 아멘. 이 1절 말씀에 이런 찬양의 고백을 하는 이유는 이 저자가 나는 주님과 같은 존재를 나의 하나님으로 원합니다. 나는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고백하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나님이 나의 편이심을 확실하게 보여주셨기 때문이다라고 이 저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나의 편이라는 것을 어떻게 보여주셨는가? 이 저자가 오늘 찬양하는 이 하나님의 성품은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를 그대로 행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1절 말씀에 보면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기사를 행하다의 이 기사는 보통 하나님의 구원의 행동을 묘사할 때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정말 인간의 상식으로는, 이 자연의 질서에서는 전혀 기대할 수 없는 신비로운 역사를 묘사할 때 쓰는 단어인데, 이 기사는 대부분의 경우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행하시는 행동들, 구원의 행동들을 묘사할 때 쓰이는 단어입니다. 이 놀라운 기적과 같은 구원의 일들, 이 기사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시느냐? 정하신 뜻대로 행한다라고 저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즉흥적으로 기분에 따라서 행동하시는 분이 아니라 계획대로 움직이시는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가 계획에만 너무 몰두하면 그 계획 안에 있는 사람들을 무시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저자는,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뜻하신 대로 이런 구원의 행동들을 행하시는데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행동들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위하여 성실하게 이 모든 것들을 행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앞길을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은 성경의 역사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증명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만나게 될 때 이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은 인격적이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인생이 변화되고 모든 인생의 상처들이 치유받는 역사가 경험되어집니다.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이유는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시며 모든 행동들을 인자와 자비가 풍성하게 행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하나님만큼 나를 사랑해 주시는 분이 없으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을 그냥 생각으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이 하나님의 사랑의 행동들을 많이 많이 경험하게 되시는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2절 말씀을 보면 이 이사야 저자가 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뜻 정해놓으신 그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께서 성읍을 돌무더기로 만드시며 견고한 성읍을 황폐하게 하시며 외인의 궁정을 성읍이 되지 못하게 하사 영원히 건설되지 못하게 하셨으므로. 아멘. 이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 정해놓으신 이 구원의 계획이 무엇이냐면 견고한 성읍들이 제대로 지어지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 포악한 사람들의 이 외인, 이방인들의 궁정이 완성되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께서 이 견고한 성읍들, 마치 바벨탑과 같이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이 교만한 것들을 무너뜨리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를 말하고 있냐면 하나님이 인간의 모든 혹은 사단의 모든 계략들을 뛰어넘어서 최종적으로 승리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오리지널 계획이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과 환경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뜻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신 목적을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 만물과 우리 인간들을 왜 만드셨는가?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고통당하고 이 죄악의 저주 아래에서 하루하루 바쁘고 정말 버겁게 살아가기 위해서 만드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행복하기 위하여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많은 축복들을 누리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만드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타락하여서 우리가 죄를 지어서 죄의 저주 아래 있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의 모든 고난과 고통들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원래 아름다운 에덴 동산을 망쳐놓은 우리를 포기하거나 버리시지 않으시고 다시 되찾아오기로 계획하시고 그 계획을 끝까지 이루고 계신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이 세상에서는 하나님의 뜻보다는 돈 있고 힘 있고 능력 있는 자들의 뜻과 계획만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바벨탑과 같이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지고 경제 논리에 따라서만 움직이는 세상의 질서가 너무나도 강한 것 같습니다. 그 가운데 압제받고 착취당하는 많은 소시민들이 있지만 그 사람들을 구원해낼 힘이 하나님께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 속에서도 이 이사야는 하나님의 오리지널 계획, 즉 하나님이 승리하실 것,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이방인들의 성읍이 완성되지 못할 것이다라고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을 살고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이 당시에 이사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여러 제국들의 손에, 여러 제국들의 힘의 논리 때문에 이리저리 요동하는 바람 앞에 촛불과 같은 위태로운 정치, 정제, 경제 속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사야는 이 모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최종적으로 승리하실 것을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을 살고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 아무리 다른 국제 정세나 혹은 우리의 가계의 어떤 경제 지표들이 우리의 삶을 많이 흔들고 요동시키는 것 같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을 뛰어넘어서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원하시고 우리의 삶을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이 하나님의 계획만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때문에 이 땅 가운데 심판이 이루어지는데 그 심판의 결과가 이것이다라고 3절 말씀에서 이사야가 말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강한 민족이 주를 영화롭게 하며 포악한 나라들이 성읍이 주를 경외하리이다. 아멘. 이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가 무엇이냐면 모든 나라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주를 섬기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3절 말씀에 등장하는 강한 민족과 포악한 나라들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냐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에 가장 눈에 선명하게 드러나는 것은 바로 힘의 논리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약육강식의 세상입니다. 힘 있는 자가 모든 것을 독식하는, 승자가 모든 것들을 독식하는 그런 경쟁 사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특별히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더 많이 가지려고 애쓰고 더 많은 힘을 소유하고 더 많은 영향력을 끼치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위하여서 부를 축적하고 기술들을 개발하고 이 모든 것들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구조화시키고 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강한 나라들과 강한 민족들이 결국에는 주를 영화롭게 하고 주를 섬기게 된다라고, 하나님을 모두가 섬기게 될 것이다라고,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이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도 이 세상이 마지막에 어떻게 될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결국에는 이 세상의 모든 민족과 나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고 하나님을 인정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박국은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온 세상에 가득할 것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지금은 너무나도 답이 없고 어렵고 모든 것들이 정말 안타까울 미래가 암울한 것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계획해 놓으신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속에서는 결국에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뜻대로 맞춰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이루실 구원의 완성을 바라보며 오늘도 낙심하지 말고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비록 내가 잠깐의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계획해 놓으신 아름다운 미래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소망을 품고 살아가게 되시는 우리 모든 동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4절 5절 말씀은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부가적인 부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4절 5절 말씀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입니다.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여기서 등장하는 두 가지 <clears throat> 자연적인 현상이 있는데 그것이 하나는 폭풍이고 두 번째는 폭양입니다.
이 배경이 되는 이스라엘의 기후는 굉장히 극단적입니다. 극단적인 이 기후를 상징하는 두 가지 대표적인 자연 현상이 바로 폭풍과 폭양입니다. 폭풍은 비바람이 치는 그런 것이고, 폭양은 뜨겁게 내려지는 햇빛을 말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 이스라엘의 땅 가운데는 많은 광야 지역과 사막들이 있는데요. 이 지형들이 굉장히 많이 바뀝니다. 지형들이 바뀌게 되는 두 가지 자연적인 요소가 무엇이냐면, 하나는 바람입니다. 바람이 불어서 모래들이 이 바람의 방향에 따라서 다시 쌓이고 다시 또 흩어지기를 반복하면서 이 지형들이 많이 바뀝니다. 두 번째로 지형들을 바뀌는 요소가 바로 비입니다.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뚜렷하고 또 여름철에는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대비책이 많이 세워져 있지만, 이 이스라엘 땅과 이 근동, 이 중동 지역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옛날에 이집트에 있을 때 이집트에서는 비가, 우기의 비가 한 30초 내립니다. 30초 내리는데 정말 우리나라 여름에 장마비가 와르르 쏟아지는 것처럼 엄청나게 많이 내립니다. 그러면 여기에는 이런 관개수로라든지 하수 배수 시설이 잘 제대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 내린 비가 막 여기저기로 이 사막의 그런 모래들을 따라서 이렇게 흐르게 됩니다. 그러면서 지형 지물이 확확 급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극단적인 자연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신다라고 이 성경 저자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이런 구원의 계획을 이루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지금 의지할 것을 이야기하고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6절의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잔치가 등장합니다. 제가 오늘 이 이사야서 25장의 말씀이 세 부분으로 나눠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였는데요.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구원의 계획을 이루는 것을 찬양하는 내용이고, 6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제 이러한 일들을 행하시는 죽음의 권세로부터 모든 사람들을 건져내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인데, 가장 먼저 등장하는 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잔치입니다. 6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아멘. 이 하나님의 잔치에 대해서 묘사하면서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옛날 당시에는 이 잔치를 베풀면 잔치를 주최한 사람들이 모든 음식을 다 준비하여서 잔치에 초대되었던 사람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뿐만 아니라 신분이 높고 한 나라의 왕이라든지 고위 공직자들은 그 잔치를 벌이면서 초대되었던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 지역 사회에 그 근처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까지 그 잔치의 음식물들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것처럼 하나님의 잔치가 벌어지면 하나님께서는 좋은 것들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눈여겨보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이 잔치가 어디에서 벌어지냐면 7절 말씀에 보면 이 산에서 벌어지는 것입니다. 이 산이라는 것은 어디를 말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시온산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표현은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한 위로를 주는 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하나님의 나라인 이스라엘이 여러 강대국들의 틈바구니 속에서 이리저리 흔들리고 있는 상황 가운데 이 결국에 하나님이 이루실 구원의 계획이 하나님의 잔치가 시온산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은 그래, 역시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된 민족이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는구나라는 것을 유대인들로 하여금 기억하고 생각하게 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나 이 표현과 같이 나오는 모든 민족에게 혹은 모든 만민을 위하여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다라는 표현은 동시에 이 하나님의 역사가 유대인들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이 세상 모든 민족들에게 적용되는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기독교인들의 삶이 이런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역시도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고 하나님의 나라와 질서는 우리 이 교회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 이 복음의 복된 소식은 단순히 우리에게만 좋은 것을 끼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구원의 소식이고 복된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이런 자긍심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 내가 믿는 이 하나님의 구원의 복된 소식은 우리에게만 좋은 것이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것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내가 지금 보여주는, 나의 삶을 통하여 보여주는 하나님의 나라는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나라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나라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나를 위해서 살아가는, 내 유익을 위해서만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만민을 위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게 되는 귀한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7절 8절 말씀은 죽음에 대한 묘사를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축제에 대한 이것과 함께 이 덮개, 가리개를 제하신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신랑 신부가 베일을 벗고 이런 의미가 아니라 여기서 나오는 가리개와 덮인 덮개라는 것은 장례식에서 쓰였던 그런 도구들을 묘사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죽음과 그 죽음 이후의 부활을 떠올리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이후로 이 모든 하나님의 축제가 만민들에게 적용될 것이다라는 것을 예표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잔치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대하는 내용입니다. 근데 히브리서 9장 27절의 말씀처럼 사람에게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반드시 죽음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죽음 이후로 우리는 하나님의 잔치로 초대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모든 일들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서 행하시는 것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심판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하나님 말을 그동안 안 들었기 때문에 너도 한번 당해봐라, 너도 이런 좀 나쁜 일들을 좀 당해봐라 라는 보복의 차원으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잔치로 초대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잔치로 우리가 들어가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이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심판을 통하여서 우리의 수치와 부끄러움이 모두 사라질 것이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의 눈물을 씻겨주실 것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수치와 부끄러움은 성경에서 대부분 죄와 관련된 그런 감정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처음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나서 가졌던 감정이 바로 부끄러웠던, 수치를 느꼈던 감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수치와 부끄러움을 제하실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죄로 인하여서 망가진 이 세상과 우리는 늘 부끄러움 가운데 살아갑니다. 여러 가지 부정적이고 안 좋은 감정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제하시고 그 모든 부끄러움과 수치로부터 우리를 가장 완전하고 완벽하게 회복시켜 주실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위하여 존재하는 이 하나님의 심판 역시도 우리를 벌주기 위해서, 그동안 내가 하나님 말씀 잘 듣지 않고 살았던 것을 하나님께서 복수하기 위하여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완전한 이 하나님의 잔치로 초대하기 위하여서 허락하시는 것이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가장 무서운 이 심판 역시도 우리의 안전과 우리를 하나님의 잔치로 초대하기 위하여서 행하시는 것이라면 우리의 일상생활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모든 고난과 인생의 역경과 장애물들은 어떻겠습니까? 그 모든 것 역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고 벌주기 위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안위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생 가운데 잠깐의 고난과 어려움을 만났을 때 좌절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버린 것이 아닌가라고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가장 좋은 길을 이미 계획하셨고 그 길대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구원 계획 가운데 있는 우리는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놀랍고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어지는 말씀들을 쭉 보면 이제 모압이라고 대표되는 이 이스라엘의 원수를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심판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그 모든 악인들의 교만을 하나님께서 꺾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찾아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을 깔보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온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교만한 것의 패망이 가까웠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역시도 이런 교만한 마음이 없는지 늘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 교만의 반대말이 겸손인데, 겸손이라는 것은 주제를 아는 것입니다. 어떤 주제를 아는 것이냐면 하나님의 피조물인 인간의 상태를 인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되어서 선악의 기준을 내가 마음대로 정하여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생의 기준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나의 인생의 주권을 드리는 것이 피조물로서 가질 수 있는 최고의 겸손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겸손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이 놀라운 구원의 계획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고 지금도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경험하게 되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많은 선하고 복된 일들을 경험하게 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동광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 교역자들과 직분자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이제 다음 주부터 시작될 행복한 전도 축제 동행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발대식 가운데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마음을 모아서 이 땅 가운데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에게 구원의 복된 소식, 이 예수님의 복음의 소식을 전하는 귀한 이 전도축제의 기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김숙향 선교사님의 특강이 예정되어 있는데 특강을 통하여 우리가 모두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구원을 위하여 이 땅 가운데 복음 전파를 위하여 힘있게 달려가는 우리 동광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또 세계에서 열심히 선교하고 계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